아, 이 홍동명 목사님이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성령 세례의 바울 다음에 이게 대명사예요, 대명사. 대명사인데 내가 토크를 할 테니까 잘 들으시고, 이 골 때리는 홍동명도 봤는데 말이야, 여러분이 왜 못 봤냐 이거야. 자네, 내가 저 삼십 년 전에 <laughs> 어?
예.
자네 교회 부흥회하러 갔지.
예.
부흥회하러 가는데 말이야, 왜 나하고 싸움이 붙었어? 왜? 왜 시험이 들어가지고 말이야, 왜 붙은 거야 도대체? 이 얘기 좀 해봐.
참 이런 이야기를 수도 없이 했는데 여기는 막 똑같은 이야기를 항상 반복하니까 얼굴을 갖다 딱 덮어놓고 그렇게 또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래. 어. 그렇지.
아, 삼십사 년 전에 삼십 대 중반 때에 우리 교회 와서 부흥회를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어.
저나 또 우리 전 목사님이랑 다 그때는 아직까지 상가에서 개척할 때입니다.
그렇지.
모셔가지고 이제 설교를 듣는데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어. 어.
말씀이 너무 좋으니까.
그렇지.
저도 나름대로 성경을 깊이 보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내가 보지 못하는 더 깊은 것을 보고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아, 이건 참 보통 아니구나.
아.
적어도 내가 성경 보는 만큼은 내가 한 수, 아, 접고 배워야 되겠다.
아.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한창 설교하다가 성경세례 설교를 하고, 개인적으로 나는 성경세례를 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거를 내하고 상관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거를.
아. 하. 아. 아. 어. 어.
그런데 어느 날 사적으로 내 자존심 안 상하려고 교인들 앞에 한 게 아니고 사적으로 이제 홍 목사, 홍 목사도 성령 세례를 받아야 돼 이라는 거예요.
어. 어. 어.
아주 좋게.
어.
그래서 내가 절차에 바친 것처럼, 아, 그럼 내가 성령 세례도 안 받고 지금 목회하고 있단 말이냐 하니까 그렇다는 거라.
어. 어. 어.
무슨 소리야?
하하하.
나도 성령 세례 받고 성경 체험도 하고 여러 가지 역사도 일났고 그런데 뭐 내가 성령 세례 받았단 말이냐. 그때부터 막 성질이 폭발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때부터 어, 마음속에. 그러나 부흥강사를 청해난 입장에서 부흥회를 도중에 이렇게 마칠 수는 없고, 그래서 참 그런, 그런 때를 가리켜서 뭐라 그럽니까? 더럽고 안 입고도 집회를 마치고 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이렇게 마음속에 넣어놓고, 야, 이거 다 좋았는데 이 문제 걸려가지고 마음속에 그런 말을 하면서도 굉장히 내 마음속 사실상 방황한 거예요, 그때.
그때 말은 안 해도 얼굴이 벌써 눈이 독사의 눈이더라고. 날 쳐다보는 게. 내가 물어볼게. 삼 대 장로 아들이지?
예.
응. 그 저기 저 할아버지 장로님은 그 금강산에 가서 그때 일제시대 때 가서 사도 바울처럼 다메섹 도상에 예수님처럼 이 홍동명 할아버지가 대단한 사람이요.
금강산에 갔다가 누가 전도해서 예수 믿은 게 아니고 사도 바울처럼 그 다메섹 도상에 예수를 직접 만난 거야. 그래서 또 아버지도 장로고 삼 대 장로 아들인데, 그리고 총신 나왔죠?
예.
<laughs> 꿀 때는 총신 말이야. 이게 총신 나왔으니까 그냥 예수 믿으면 성령 세례 다 받는 것으로 이렇게 총신에서 가르친다고. 그러다가 내가 개인적으로 홍 목사 성령 세례 따로 받아야 돼 그랬더니 완전히 미칠라 그러는 거야. 무시한다 이거지. 예? 야, 너는 말이야 대안신학교 야간 나온 놈이 말이야. 난 총신까지 나왔는데 말이야 뭐 날 보고 뭐 성령 세례를 받으라고? 그래가지고요 그때부터요 나하고 말도 안 하고 한 십오 년 동안에 싸움이 붙었어. 싸움이 붙었는데 그래도 내가 이제 대구에 집회하러 가면은 전화를 해. 홍 목사 여기 저 설교 들어보지 말고 밥 먹으러 와라. 밥 먹으러. 밥 먹으러 오라도 안 와요. 아주 나하고 원수된다니까. 그런데 어느 날 밥 먹으러 오라는데 또 왔어. 그 다음에 얘기해봐요. 얘기해봐. 떠들어봐.
밥 먹을 그때 그 우리 교회 옆에서 부흥회할 때 그때
그래.
에, 어느 날 이제 좀처럼 안 가다가 뭐 감림산에 오라 뭐 어디 오라 오라 친구들 통해서도 에, 간접적으로도 연락 오고 직접 전화도 받고 했지만은 제가 가지 않았습니다. 가지 않았고 어느 날 이제 우리 교회 옆에 통합측 교회에 부흥회를 하러 왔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내 바로 옆에 부흥회하는데도 안 올 거냐? 참, 그거 안 가면 사람도 아니니까 또 바로 옆에 하는데.
어.
그래 마지 못해가지고 그거 갔죠. 또 가보니까 그때 참 그 밥 먹으러 갔습니다.
어. 어. 어.
예배 뭐 참석 다 마칠 때쯤 가니까 몇 번 이야기했지만 문을 떡 열고 들어가니까 희한한 광경이 벌어진 거예요.
음. 음.
그게 장로님들 전부 다 앞으로 불러세워가지고 반동을 시작해. 군대에서 그 군갈 때 부르는 반동, 반동 시작해가 마침 전후의 시체를 그걸 때리기 시작하더라고. 보니까 사모님은 막 그냥 준비된 거로 막 전후의 시작을 치고 교인들 웃음도 않고 깔깔 웃고, 아이 난장판이들 내가 볼 때는 이거 무슨 부흥회가 이런 부흥회가 이런 싶어가지고 내 마음속에 완전히 갔구나 맛이. 그동안에 막 가다 가다 이제는 참 너무 넘었구나 그런 생각하고 마치고 이제 밥 먹으러 식당에 갔다가 그 교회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저 감림산 기도원에 성령 집회할 때 가자, 말씀 집회할 때 가자.
아, 그래도 제가 안 간다 그랬습니다. 못 간다. 내가 뭐 이 나이에 뭐 그거 가가지고 지금 어, 그렇게 할 분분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 그때 마침 옆에 있는 사람 보고 그 뭐 소소록인가 그분한테 저 별도의 방을 하나 만들어가 몇 대를 붙여가지고 홍동명 방 해가지고 하나 독채 방 하나 줘라. 그렇지만 저는 또 안 갔습니다. 예, 그때도. 그래, 그래 세월을 보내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남설 비전교에서 목사님들 한 이천 명 모아놓고 성령의 나타남 집회할 때 제가 대구의 서문교회 이 큰 교회 문제를 해결하고 그 교회가 정치적으로 법적으로는 제가 노회를 대표해가지고 한 이십칠 명을 면직 제명 출교시키고 교회를 바로 잡아놨습니다. 법적으로 교회 헌법으로 했지만은 그러나 그래놓고 보니까 그 후유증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상처가 크고 마음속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거기에 담임 목사 보고 야, 이 교회는 이렇게 법적으로는 처리했을지 모르지만은 이거는 성령 집회를 통해 가지고 성도들의 심령을 변화시키지 않고는 안 된다. 내가 아는 좋은 부흥강사가 있다. 우리나라 최고의 성령 집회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내가 소개를 시키면서 그분한테 가가지고 강사람 정하자. 그래서 자기도 좋다 해가지고 바로 남설 비전교회 간 거죠. 남설 비전교회는 바로 이상민 목사 그 사람하고도 친구되는 최요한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입니다. 그래 그거 갔다가 이제 낮에 보니까 한 이천 명 목사님들과 사모님들이 모여가지고 정말로 평신도와 똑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막 방언을 하고 막 부흥회가 막 굉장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야, 이거 내가 과거에 어, 듣던 그하고는 좀 다르구나, 많이 좀 달라졌구나. 그래가지고 식사하러 갔다가 밥 먹으러 여러 사람 밥 먹는 데서 그래 내가 이야기했죠. 그때 내가 설교를 들어보니까 아, 나도 성령 세례를 받긴 받아야 되겠구나. 그 설교를 들을 때에 그 공식 있잖아요, 공식. 그 공식 첫날 듣고 아서를 뭐 하겠더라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삼 년간 따라다니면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정확한 신앙 고백을 했기 때문에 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미 다 천국을 소유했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예수님께서 그까지는 안 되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너희들이 지금까지 내게 듣고 본 그것으로 가지고는 하나님 일을 못한다. 그러니까 내가 하늘로 가면은 요엘이 말한 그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줄 테니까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여기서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그래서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라. 그 말씀을 들은 겁니다.
그 말을 듣고 거기에서 제가 깨달은 것은 아, 그렇다, 맞다. 시간적으로 베드로나 요한이나 야고보는 오순절날 있기 전에도 다 이미 구원받은 상태인 것입니다. 다 아까 말한 물세례를 다 이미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렇지.
그러나 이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그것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으라. 그거 받지 아니하고는 너희들이 결단코 내 제자로서 사도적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맞지.
그때부터 제 마음이 열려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총신에서 세계 모든 신학교가 대다수가 오늘날 가르치는 것이 무엇이냐? 성령의 단회성이라는 겁니다.
맞지.
성령의 연속성을 안 가르치고 단회성을 가르치기 때문에 그때 오순절날 한 번 임하고 그 이후를 그때 받은 성령이 오늘 이 시대까지 거듭날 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날 때 그것이 곧 성령 세례다. 전부 이렇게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나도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보니까 오늘 쭉 말한 보는 여러 가지 고린도의 집에 에베소 교회 등등 거기에서 또다시 똑같은 성령 세례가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때 그, 그 소리를 듣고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맞지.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거는 아소리 할 수 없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러는데 신학자 우신학자라도 성경의 권위에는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 신학자들이 다 그렇게 가르칠지라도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여러분은 성경대로 믿고 성경 세례를 사모하시고 성경 세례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제한 목사님 교회 분당에 비전교회 왔다가 아하, 저게 삼 점 오 더하기 그 다음에 사십 더하기 십, 열을 기다리면 성령 세례 온다.
십.
이걸 이제 깨닫고 그때부터 나도 한번 받아봐야겠다 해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아, 일단 그것을 안수를 받았지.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아니 나하고 점심을 먹는데 이러는 거야. 지금 여기 한 이천 명 가까이 미친 목사들 막 사모님들 막 랄랄랄 뚜뚜하는 거 이거 자기한테도 안수해서 한번 해보라는 거야. 밥 먹으면서. 그래서 내가 야, 밥 먹으면서 이게 어떻게 되냐. 오늘 저녁 예배까지 기다렸다가 저녁 예배 때 에? 나와서 내가 안수해 줄 테니까. 그 이제 저녁 예배까지 기다렸어요. 기다렸는데 이상민 목사하고 홍동명 둘이 내가 일부러 이제 이 완악한 걸 내가 알거든. 이 마음이 아주 완악한 걸, 보통 완악한 게 아니에요. 내가 일부러 깰라고, 야, 대구에서 온 이 개새끼들 둘 다 일로 앞으로 나와. 그래가지고 강대상에 불러 올렸어. 올려가지고 이게 자아가 깨져야 성령 세례가 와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전체 보는 데서 안수기도를 했어. 하니까 방언이 탁 터졌겠어, 안 터졌겠어? 터지면 얼마나 좋겠어. 그래가지고 안수를 했는데 둘이만 강대상에 올려놓고 다른 목사님들 통성기도 시켜놓고 둘만 안수를 했는데 성령 세례가 안 임한 거야. 그래서 날 쳐다보면서 그래. 성령 세례 이거 왔냐 그랬어. 안 왔다 그랬어. 그래서 왜 안 왔냐고 물어. 그래서 너는 하도 골 때리는 놈이라서 이거 잘 안 와. 그러니까 네가 이제 기도해. 그래가지고 머쓱하게 이제 집으로 돌아갔어. 돌아가서 이미 벌써 이론을 알았단 말이야. 이제 미치는 거야 이제. 삼 점 오 더하기 사십일을 이걸 알았단 말이야. 아, 성령 세례는 총신 때 이거 받는 게 아니고 그건 따로 받아야 되는구나 해서 그때부터 이제 미치도록 기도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 기도하다가 그 다음에 얘기해봐.
자, 그때 그 말씀을 듣고 모든 거기 왔던 분들이 다 방언을 하고 성령세례 참여한 분들이 돼가지고 저 혼자 그것은 확실하게 이제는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성경적 그거로 근거를 가지고 때렸기 때문에 엄청나게 충격을 받은 거지 그때.
그렇지.
저 성경에 있는 걸 왜 내가 미처 몰랐느냐.
음.
한번 이렇게 이단이나 또 이렇게 좌파에도 한번 덮여놓으면은 벗어나기 힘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아.
신앙의 세계도 또 똑같은 거예요, 그게.
음.
그래서 이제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전부 다 열심히 기도하고 방언하고 막 하는데 혼자 그냥 맹똥하게 앉아가 있으니까 사람이 완전히 소외감, 소외감을 느끼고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또 버림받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막 강하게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너무 내가 성령, 성령에 대해서 모독을 하고 성령에 대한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는 안 주시는 모양이다. 그러나 내가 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오시질 않는 거예요. 그 얼마나 얼마나 그때 답답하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아.
여기에 저녁 기도 임순이라 우리 전 목사 몇 번 강도와 그 칼 붙드는 그 이야기를 많이 들었죠.
그렇지.
그와 같은 심정으로, 정말로 그와 같은 심정으로 완전히 그냥 살맛이 안 나는 살맛이.
아. 그렇지.
심지어 극단적 선택을, 성경 세례를 극단적 선택을 하고 싶은, 이거 안 하고는 이제 목회도 더 이상 못 하겠다는 그런 강박증이 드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렇지.
속된 말로 미치고 환장하게 있는 게 그냥.
그렇지. <laughs>
이거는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깡다구로 그냥 깡짜를 부릴 그런 스타일로 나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나에게 방, 그 성령 세례를 내게 주시든지 그렇게 해달라고 막 부르짖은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때 그 월요일날, 그때 월요일날 그 첫 설교를 듣고 그 이튿날 그 다음날 내려갔습니다.
아.
내려가가지고 이 계속해서 대구에 내려갔지만은 그 마음속에 답답함과 갑갑함을 이루 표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
점점 더 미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 주가 돼가지고 수요일날에 마치고, 그러니까 지금 계산하니까 딱 열흘이에요, 그게.
열흘, 열흘.
월요일부터 그 다음 수요일이니까 딱 열흘.
열.
수요일날 예배 마치고 집에 잠시 두고 가지고 그때도 집에 가 있어도 수요일 예배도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오직 성령 세례 받아야 된다. 안 받으면 나는 못 산다. 안 받으면 목회하는 것도 가짜다. 거짓말 사기를 치고 있다.
음.
이런 식으로 마음속이 들어오니까 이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 기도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누워있는데 비몽사몽간에 드디어 환상이 열리는 겁니다.
아.
환상이 따뜻한 영성이 열리면서 우리 교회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 본당이 나오고 우리 교회 전 성도들이 전부 다 기립해가 있고 또 어떤 흰옷 입은 어떤 큰 글래머한 여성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 볼 때 아, 저 성령 세례 집회가 나왔구나.
아.
저거 내가 해야 되니 왜 저 사람이 하지? 왜 저 내 허락도 없이 왔다 갔다 해? 이런 식으로 막 마음속에 제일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제일 뒷자리에 전도사님 앉는 그 자리에 내가 이래가 앉아있는데 우리 교인들이 전부 다 서가 있고 그 여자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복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성령 세례 집행하기 직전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할 때에 그 여성이 내 마음을 딱 알아버리고는 내게로 순식간에 달려와가지고 나를 꼼짝 못하도록 꽉 껴안아버린 겁니다. 그 여자가 힘이 세요.
아니, 여자라 그러지 말고 천사라 그래, 앞으로.
아, 천사.
천사.
아주 보니까
자꾸, 자꾸 여자가 천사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자꾸 여자라 그러지 말고.
아주 사람이 엄장하게 생겼더라. 엄장하게.
그렇지.
의미가 있더라. 의미가.
음.
꼼짝도 그 위압에 확 짜내가지고 이렇게 부르신 겁니다. 딱 하늘을 향해서 한마디, 주여 이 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 이 말을 잘 들어야 돼, 이 말을. 주여 이 종을 뭐라고? 그러면 그동안 목회했던 거는 개떡이란 얘기 아니야. 어? 천사가 딱 껴안고 주여 이 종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아니, 제대로 목회했으면 뭐다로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겠어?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천사가 와서 딱 껴안고 이 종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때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
그때에 그 딱 한마디 기도와 함께 입이 내 입이 터지는 겁니다. 내 입이 드디어 방언이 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그 여자도 없고 우리 교인들 모습도 없어지고 내 혼자 그냥 계속해서 잠중에서 꿈중에서 환상 속에서 방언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얼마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시간인지는 모르겠는데 한참 하다 보니까 드디어 내가 육신적으로 깨어난 겁니다. 깨어나가 보니까 막 하고 있는 겁니다. 꿈속에 아직 안 멈추고 계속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재밌는 얘기 해주면, 그래서 이게 꿈속에 이루어진 거야. 꿈속에. 꿈속에 천사가 와서 껴안으면서 주여 이 종을 불쌍히 여겨달라. 오늘 여러분들도 주님 보실 때 불쌍히 여김을 당하면 안 돼요. 성령 세례 안 받은 사람은 다 불쌍한 사람이야. 불쌍한 사람. 목사님들도 다 불쌍한 거야.
아멘. 그래가지고 방언이 터졌는데 입에서 방언이 터졌단 말이요. 근데 꿈, 꿈이야, 꿈. 꿈 속에 계속 방언이 되는 거야. 되다가 이제 오줌 싸러 가려고, 오줌 싸러 가려고 화장실에 고추를 들고,
에이고 꼭 그렇게 말을 그래. 무슨 신령한 지금 간증한 판이 그 무슨 그런
그런데 오줌 싸러 가는데도 방언이 안 멈추고 계속 방언이 계속 나오더라, 이게 계속. 그러니까 방언이 처음 받을 때는 이게 세게 와요, 세게. 아멘. 여러분들 시사로 와서도 방언이 안 멈추도록 계속 세게 임해야 돼, 세게. 할렐루야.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아이 꼭 그런 소리.
<laughs>
아이 참 입이 건들건들해가지고.
방언이 이렇게 세게 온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가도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게.
어,
그래서 나중에는 겁이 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어,
이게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이거.
어,
어, 그렇게 원하기는 원했는데 이렇게 막상 되고 보니까 좀 두렵기도 하고 좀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시까지 기다렸다가 새벽 여섯 시 돼가지고 전화를 걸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이런 상태에 지금 현재 저, 이, 지금 멈추지 않고 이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상황을 이야기를 딱 하니까 Good, very good, you are anointed 이런 식으로 막 유창한 영어로 그냥 막 하더라고요.
어.
아니 이분이 이렇게 영어를 잘하는 줄 몰랐어요.
어노인팅이 뭐냐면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내가 그랬어. Very good. You are anointing. 성령이 너에게 장사를 해서 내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해줬다 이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난 기적을 얘기해줘요.
뭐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여러 가지 현상들 많이 나고, 에, 무엇보다도 제가 성령세례 받기 전과 받기 후에 제가 저 사랑제일교회에 한번 부흥회를 어, 해달라고 해가지고 갔습니다.
아니, 그거 하지 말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일날이 됐거든. 주일날 설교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벌써 성령 세례 받았으니까 다른 거야. 자기는 설교를 똑같이 하는 것 같이 몰라도 성도들은 벌써 다른 거야. 설교를 하는데 그때에 장로님 아들이 군대 가서 용산에 근무하다가 눈을 멀어서 눈을 실명을 했다고. 실명. 실명을 했는데 처음에 나한테 데려왔어. 내가 안수기도를 했더니 눈이 안 뜨더라고. 나는 부흥회할 때요 눈 뜬 사람 많아요. 소경이 눈 뜬 사람 눈이 안 떠. 그래가지고 이제 데려갔어. 데려갔는데 주일날 이 공동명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려고 증거를 주시려고 그 주일날 설교 끝난 뒤에 열려라 에바다.
자, 그걸 이야기할게요.
음.
그, 그 친구를 이제 전 목사님 집에 가가지고 지금 현재 내가 자는 방에 그 방에 자고 그 사람들은 그, 그 부모하고 옆방에 자고 그 다음날 대구에 내려갔습니다. 대구에 내려가서 제가 참 교인들도 전체 비상이죠. 아, 성실한 신실한 장로님 아들이 군대 가가지고 이렇게 대구 왔으니까 그래서 온 교인들이 막 비-, 기도 비상이 걸리고 그때 제가 이미 성령 기름 부음 받고는 교회가 뜨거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교회가 전부 참 불덩어리가 되어가기 시작하고 금요일도 그렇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파도가 넘실거리는 느낌 보이더라고요, 그게. 그래 하다가 그날 아침에 새벽기도 마치는데 하나님께서 너 오늘 낮에 주일날 대예배 설교하다가 내가 네게 지시하는 그 시점에 내려가서 그냥 안수해버려라. 이런 그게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 집에 그 장님된 그 친구하고 그 동생하고 제일 장로님 석에 앞자리하고 장로님들 뒤에 가라가고 그 제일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온 교인들한테 열렬히 에바다 그 찬양, 이것도 전목사 배하는 찬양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성가대원들을 다 돌려놓고 막 설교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설교를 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정말로 베데스다 못에 물이 동하듯이 하나님의 성령이 타임이 오더라고요. 타임이 때가 그 시점에 와가지고 아, 하나님 성령의 신호를 받고 내가 내려가가지고 내려가서 안수기도를 했습니다. 안수기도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교인들 뭐 예고도 없이 그냥 했는데 교인들은 뭐 일단 그 아이에게 그 관심 많았으니까 성령 그 열렬히 받아 찬양할 때에 온 교회가 그냥 불덩어리가 되더라고. 교회가 그냥 성령의 그 파도가 그냥 치는 것이 눈에 영의 눈으로 보이더라고 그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려가가지고 안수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마쳤습니다. 마쳤는데 그때 직바로 눈 떴으면 저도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 이거 안, 안 떠지는 거야 이게. 그리고 야, 이거 분명히 확실히 신호가 왔는데 그런데 머리가 터져도 깨져도 더 아픈 거야 이 아이가. 마치고 집에 가가지고 그래 그래가지고 그 부모들이 병원에 가야 안 되겠나 하니까 이 아이가 시, 어, 신앙이 좋아가지고 주일날 말고 내일 가더라 내일 가자 했는데 저는 그래놓고 노회장이니까 저 문정경 전사 전라도에 거기에 노연 칠십 명을 이끌고 거기에 지금 답사하러 가는 중에 지리산 그 근방에 들러가 휴게소 가니까 전화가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눈, 눈이 고쳐질라 그래.
그 어머니로부터.
음.
목사님, 우리 한섭이 눈 떠세요. 할렐루야. 한 달 동안 눈이 멀어 있다가 한 달 동안 이거는 그대로 붙일 수도 있고 다시 버려줄 수 있는데 하나님의 신비로운 역사가 그 아이에게 나타나고 하나님 제게 확신을 주는 하나의 증거로 보여주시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앞으로 이어지는 간증이 계속 많은데 하여튼요, 홍동명은 이천 년 역사에 성령 세례의 표본이야, 표본. 표본인데 그래서 이 하나님 역사가 이제 일어났는데, 아니 한마디만 더 하고 와.
아, 되겠어요. 아니, 그
오늘, 오늘 대구에서 몇 시에 일어났어?
대구에서 다섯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다시 말해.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어, 여덟 시 이십육 분 차 타고 어, 내려가지고 요니까 딱 맞네요.
아, 아, 케이티엑스 타고 여기 왔어?
예, 예, 예.
아니 그러면, 아니 자네 원래 원로 목사니까 원로 목사 교회 가고 하지, 아니면 뭐 저 대구에 큰 교회 가지, 여기를 왜 오는 거야 도대체? 뭘 얘기를 하고.
아, 나도 사, 한 사람이고 목사이기 전에 영혼을 가진 영의 사람이잖아요. 이 영은 말씀을 통해서 충족돼야 살거든요. 목사라도 도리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목사가 돼가지고 목사 계급장 달고 앉아있으면 이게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laughs>
그럼 목사도 이제 은퇴를 했으니까 내 영이 살아야 되니까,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방송, 미안하지만 전국의 많은 대학교 목사들, 유능한 목사들 설교 참 잘하시는데 제 영혼을 충족시킬 목사는 없는 거예요. 다른 목사들은 굉장히 기분 나쁘고 좀 서운할지 모르지만 적어도 제게 이 영을 충족시킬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어쨌든 간에 영 걸려가지고 이제 벗어나도 뭐하고 벗어나 보려고 몸부림쳐도 또 뺑소리 쳐도 또 돌아오고 하는데, 아, 참, 참 사람 뭐야 좋대서 모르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간증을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